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어, 고척동, 구로구 고척동에 어, 공공지원 민간 임대가 청약을 합니다. 이천이백 세대가 넘어요. 주상복합 있고 어, 일반 아파트가 이제 하는데요. 어, 팔 년 동안 당첨이 되면 팔 년 동안 거의 주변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임대료 걱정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개봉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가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근, 인근에 있고, 어, 대표적으로 고척 스카이돔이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청약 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청약 통장은 뭐, 뭐 재정인 게 아니라 청약 통장도 없이, 어, 전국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특별 공급도 있습니다. 노인분들 육십오 세 이상, 청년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상, 신혼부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 우선 공급으로 구로구 거주자한테 먼저 공급한 분, 분도 있습니다. 주변 시세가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주변에 비교할 거는 솔직히 신축 아파트가 별로 없습니다. 거의. 어, 그 요즘 그 전세가가 남 폭등을 하고 아파트 뭐 엄청나게 올라와서 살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당첨이 된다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거의 이 년 뒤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이 년 뒤에 팔 년 동안 집 걱정 없이, 없이 살 수 있는 집, 그리고 보-, 본인이 계획을 해서 그 뒤에 충분히 청약할 수, 청자, 청약을 해서 당첨될 수 있는 시간을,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퀄리티 있게 또 거주할 수도 있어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부평에 한번 설명드린 적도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형태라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거기에 부평에 있는지 서울에 있는지 그게 차이입니다. 고척 아이파크 주상복합 보시면 천사백오십구 세대와 고척 아이파크 아파트 칠백사십육 세대, 총 이천이백십오 세대입니다. 이천이백오 세대 정도 되네요. 자, 뭐 육십사 제곱미터에서 칠십구 제곱미터고요. 어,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일일 날 이제 청약 들어가고요. 예, 십, 이천이십 년 시월 입주 예정입니다. 딱 이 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충분히 계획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여기 맵 보면은 밑에가 이제 주상복합이고 위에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부지입니다. 어, 여기는 홈페이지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어, 주상복합 아파트고 이쪽에 있는 게 여기 앞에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둘러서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인로 차량으로 다니는 게 편하게 다닐 수가 있고요. 앞에 이 안양천이 흐르고요. 그리고 나중에 서부 간선도로 이쪽까지 또 지하화도 되는 거고요. 여기 보면 개봉역이 가-, 바로 앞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어, 뭐 그렇다고 뭐 이게 뭐 아주 떨어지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거주하시면서 팔 년 동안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카카오맵 지도로 가져왔는데요. 여기가, 어, 주상복합이고 여기가 아파트 쪽입니다. 전철역 이쪽이 좀 더 가깝죠. 주변에 이제 고척 공구상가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경인로가 이쪽에 딸려, 이쪽에 경인로가 있네요. 이쪽을 타고 가면 차량으로도 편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개봉역입니다. 일 호선인데요. 여기는 급행열차인데 구로역과 이제 뭐 서울역, 용산에 이렇게 출근을 빨리 할 수 있는데 가까운 곳만 보시게 되면 구로는 두 정거장에 사 분 거리, 개봉역에서 용산까지는 뭐 기본적으로 십구 분. 그러니까 편안하게 출퇴근은 한 시간 거리에 뭐 구로나 용산이나 서울역에 충분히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일 호선 이렇게 앞에 경인로 바로 앞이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인근거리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운 곳에 이제 매봉산과 안양천, 고척 근린공원 등이 있고요. 어, 이제 편의시설에는 이마트 이천일 아울렛과 그리고 고척 주민센터, 그리고 대표적인 고척 스카이돔이 가까운 거리가 있죠. 뭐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인기 좀 상당히 관심을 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요즘 전세가 폭등 때문에 뭐 경기도 지방의 아파트를 이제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마음이 급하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에 당첨이 된다고 하면은 팔 년 동안 이 년마다 이제 단위, 일 년, 이 년 단위 계획을 해요. 이 년 단위를 오 퍼센트 이내에서 지켜, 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자기가 충분히 계획을 갖고 팔 년 동안 거주를 할 수가 있어요. 그 거주 기간 동안 다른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는 거고요. 청약통장 여기 뭐 제한이 있고 이런 거 없습니다. 당첨이 돼도 만약 입주하게 되면 그때 그냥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고척 아이파크 조감도입니다. 제가 조감도를 이제 가져왔고요. 대단지 이제 초고층입니다. 어, 주상복합 사십오 층에서 이제 밑에 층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고 개방형 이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앞에 이제 대-, 상업시설이 이렇게 쇼핑을 여가로 즐길 수 있는 그 돼 있고, 어, 이게 뭐 평수가 작지만 알파룸과 수납 공간을, 어, 강한 중, 중소형 특화 평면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평면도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면 주상복합은 역-, 전형적인 주상복합이고요. 일반적인 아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선호도는 아파트 쪽이 좀 있지 않을까. 근데 다만 뭐 사람마다 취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감안하시고 본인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디 이제 주상복합에 있는 이제 여기 그 단지 이제 배치도고요. 어, 알디 아파트 위쪽에 있는 이제 배치도입니다. 여기가 이제 주상복합 쪽이 이제 백일 동 쪽이고요. 아파트 쪽이 백이, 이, 이제 이 동으로, 이제 이백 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 동, 이 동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평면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상복합 육십사 이제, 어, 그 제곱미터인데요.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주상복합 스타일이죠. 방이 이제 두 칸입니다. 어, 수납 공간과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되어 있고요. 자, 육십사 이제 씨디 타입인데요. 어, 거실 보게 되면, 어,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통풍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건 타입이 워낙 여러 가지 형태이기 때문에 본인 선호도에 따라 갈 것 같습니다. 주방을 더 중시를 할 것이냐, 통풍이냐, 아니 방이냐. 자, 이 타입 같은 거 보시면 방이 세 칸입니다. 저는 봤을 때는 방이 두 칸인데 세 개 정도 타입도 있고요. 육십사 에프 타입도 방이 세 칸입니다. 그리고 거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주방도 앞에 있고요. 워낙 타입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이건 이제 포베이 형태고요. 좀 가격이 좀 더 나갑니다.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남향이고요. H 타입, 여기도 쓰리베이와 이제 거, 여기 침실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가격들 보면 아까 말씀드린, 어, 육십사 지 타입, H 타입이 좀 가격 좀 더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칠십구 에이 타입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전형적인 그냥 주상복합 스타일입니다. 쓰리베이와 침실, 그리고 칠십구 이 타입, 그리고 칠십구 H 타입, 칠십구 H 타입도 있고요. 아, F 타입 있고요. 타입이 워낙 너무 많아서요. I 타입까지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보시게 되면 금액은 좀 비슷해요. 선호도 따라가는 거고요. 자, 이제 주상복합 말고 이제 아파트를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 육십사 타입 보게 되면 전형적인 이제 우리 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아파트 형태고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통풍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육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도 여기 쓰리베이와 이렇게 조금 전형이 좀 늘어났네요. 침실이 있고 부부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되어 있고요. 어, 육십사 에이 타입이 좀 선호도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육십사 이 타입 같은 경우는 포베이 형태입니다. 이게 더 인기가 많겠네요. 금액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더요. 그 따라가고 또 드레스는 또 창까지 있어요. 여기까지요. 그래서 육십사 타입 중에서는 아파트에서는 이 타입이 더 선호도가 높을 것 같고요. 칠십구 타입은, 어, 포베이 형태의 드레스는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형태에서는 요 육십사, 육십사 이 타입과 F 타입 그리고 칠십구 에이비가 인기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금액도 틀릴 거예요. 좀 이따 좀 보여드릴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오일 날 났고요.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팔 년 동안 임대료 이 년 단위 계약을 하는데 이 년마다 연 오 퍼센트 이상 안심 거주할 수 있습니다. 연이 아니라 이 년입니다. 청약통장 제, 뭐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재당첨 이런 제한도 없습니다. 여기에 거주하시면서 충분히 계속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당첨이 돼서 그때 후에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입주할 때. 구로구 거주 우선 공급자도 있어요. 그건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고요. 자격 요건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우리가, 어, 공공 이런 거 말고 공공 임대로 들어갈 때는 무주택 세대원이 세대주여야 되는데 여긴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누구나 청약을 할 수 있어요. 다만 같은 가족끼리 중복 청약은 안 돼요. 그럼 무조건 탈락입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 되고요. 거주지 제한 없고요. 팔 년 후 사업체에서 분양전환 가능합니다. 자, 아까 세대당 한 건이에요. 안 되면, 그리고 임차권 양도 안 됩니다. 이거 벌금 내고 나가고요. 중도 퇴거도 가능할 거 미리 얘기하면 통보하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보시면 중요한 게 무주택 세대주.
공공임대는요. 근데 여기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해당 지역 거주자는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우선 공급이 있는데 여기는 뭐 해, 제한은 없습니다. 일반 공급에 들어갈 수 있고요. 분양전환은 이건 여기, 여기서 마음대로 하는 거고요. 여기는 그 틀리죠. 청약통장은 사용할 필요가 없는 곳이니까 언제든지 계속 청약을 하면서 나중에 되면 청약을 할 수, 통장 거기에 당첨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약통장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고척 아이파크 주상복합. 자, 보시게 되면 청년이 있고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상까지 신혼부부, 그 다음에 고령자 육십오 세 이상, 뭐 소득 금액만 맞으면 돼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공급이 있어요. 구로구. 그 다음에 일반 공급이 있습니다. 우선 공급이 이백구십이 세대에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면은, 어, 구로구에 거주하는 사람은 충분하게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임대보증금 및 월 임대료입니다. 이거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근처에 신축 아파트가 없어서 근처에 아파있는 이천사 년에 아파있는 제가 보여, 아파트를 보여드릴 텐데, 여기 입주하게 되면 십팔 년 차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 그래도 싸요. 거기 전세가 비하면. 어, 전환 임대 조건입니다. 무조건 이억이 아니라 여기 표준형, 선택형, 선택형 이가 있어요. 보증금이 적으신 분들은 월세 좀 더 내시면 되는 거고요. 어, 특별공급과 우선 일반 공급 가격 차이가 나니까 이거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평면도와 이제 거기 크로스 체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칠십구 타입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금액별로 본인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파크 주상, 주상복합이 아니라 제가 잘못 올렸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죄송합니다. 아파트네요. 자, 여기 같은 경우 똑같이 육십사와 칠십구인데 좀 타입이 적죠. 왜냐면 세대수가 적으니까요. 여기도 이제 금액적으로 좀 틀립니다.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하시고요. 아까랑 거의 좀 비슷해요. 어, 주상복합이랑. 다만 금액이 똑같다고 하면 그냥 아파트 쪽으로 가시는 게 좀 낫다고 봐요. 전형적인 아파트 형태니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청년과 신혼부부 고령자 여기 그 특별공급에 거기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그냥 일반으로 신청하시면 돼요. 특별공급에 돼, 돼 있는 겁니다. 이 기준이 되면은 특별공급을 신청을 해야지 해서 당첨이 되면, 제가 왜 말했냐면 여기 간단하게 고척 아이파크 저기 아파트를 보게 되면 여기 금액이 틀려요. 월세, 월세 차이가. 자, 월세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특별공급과 우선공급의 차이가 벌써 보증금과, 보증금과 월세가, 어, 예를 들어 제일 작은 거 치면 이천오백만 원에서 월세 오십만 원 차이 차이 납니다. 이천오백에 월세, 월세 오십만 원을 더 내는 거예요.
엄청, 엄청, 아니, 월세 오만 원인데, 죄송합니다. 이천오백에 월세 오만 원을 더 내는 겁니다. 되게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특별공급에 혹시 자격이 된다고 하면은 그걸로 해서, 어, 한번 청약을 하시는 게 어떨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금액을 한번 비교할게요. 여기가, 어, 육백 세대예요. 삼환 로즈빌이요. 이천사 년에 입주했습니다. 지금 십육 년 정도 차이가 나죠. 근처에 아파트가 없어요. 비교 대상이. 만약 십팔 년, 내후년이면 십팔 년이잖아요. 현재 기준으로 치면은 좀 금액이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십팔 평이 지금 보니까 전세가 삼억 구천이고 이십오 점 칠 평이 사억 천오백이래요. 제가 각, 저기 직방에서 차, 갖고 온 겁니다. 근데 그거를 전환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여기보단, 어, 조금 싸면 샀지 비싸지가 않습니다. 십팔 년 됐는데도요. 그러니까 주변 시대보다 충분하게 저렴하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 전세 가격이 이제 폭등한 세상에서 신축 아파트에 거주하기 힘들잖아요. 진짜 저렴한 금액에 팔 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앞, 여기 그 구로구에 있는 이 아이파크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청약통장 필요 없으니까 조건이 된다 당첨이 된다 그러면 그때 거-, 걱정하셔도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내용을 본인이 아니더라도 혹시 주변에 이거 좀 이런 거 아파트에 좀 관심이 있는데 좀 여건이 역-, 넉넉치 않은 분들한테는 꼭 말씀을 해서 꼭 청약해서 좋은 그 신축 아파트에서 팔 년 동안 거주할 수 있게 뭐 도와드리면 서로 좋잖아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